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영상을 재생하다가 발생하는 오류를 하나 보겠습니다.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나중에 다시 시도해 주세요 라는 메시지를 표시하면서 영상을 볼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나중에 다시 시도해 달라고 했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다시 시도해도 오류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영상을 볼 수 없는 동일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분들은 인터넷 검색을 해봐도 안 됐기 때문에 왔을 겁니다. 이 방법을 시도해 보셔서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오류 메시지 확인한 다음 근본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확장 프로그램을 확인한 다음 삭제를 하고 영상이 정상적으로 재생되는 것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해결 방법은 크로미엄 기반의 브라우저에서는 모두 동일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크로미엄 기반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브라우저는 크롬 브라우저, 웨일 브라우저, 그리고 엣지 브라우저가 있습니다. 오류 메시지 확인하겠습니다. 영문 페이지에서 확인한 에러 메시지입니다. 한글 페이지에서 확인한 에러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재생 ID 또는 Playback ID라고 되어져 있는 뒤에 있는 번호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영상을 구별하기 위한 식별 번호이기 때문에 에러 메시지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발생하고 있는 에러의 문제는 크롬 브라우저에, 정확하게는 크로미엄 기반의 브라우저에 설치했던 확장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재생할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요. 문제가 발생된 확장 프로그램을 삭제해 주어야만 해결이 됩니다.
유튜브 관련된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 있다면 삭제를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는 최근에 설치한 크롬 확장 프로그램부터 삭제하면서 영상을 다시 확인해보면 특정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삭제한 직후에 정상적으로 영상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 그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저는 Improve YouTube라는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했는데 이것 때문에 유튜브 오류가 발생을 했고 삭제한 후 바로 정상적으로 유튜브를 시청할 수 있었습니다. 확장 프로그램 확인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자, 지금 저는 웨일 브라우저를 기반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보통 브라우저의 형식은 비슷하니까 동일한 방법으로 찾으셔서 프로그램을 확인하시면 될 겁니다. 보통 우측 상단에 점점점 메뉴가 있습니다. 점점점 메뉴를 클릭하겠습니다. 확장 앱 메뉴에서 확장 앱 관리자 메뉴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설치되어져 있는 여러 개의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 보이고 그중 문제가 되는 확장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는 Improve YouTube가 현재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프로그램이고 여러분들은 저와 동일할 수도 있지만 다른 프로그램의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으니까 지금 현재 삭제하는 영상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확장 프로그램의 삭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브라우저 상단에 팝업창이 오픈되면서 삭제할 것인지 물어보면 삭제 버튼 클릭해 주겠습니다. 삭제가 되면서 안내 페이지가 오픈됩니다. 해당 확장 프로그램이 삭제가 되어져서 설치된 목록에서는 사라지고 없습니다. 영상을 다시 재생을 해보면 정상적으로 영상이 재생이 되어지고 만약 삭제했는데도 동일하게 발생한다면 브라우저를 닫고 다시 브라우저를 실행한 후에 에러 났던 영상을 틀면 정상적으로 볼 겁니다.
오늘은 유튜브 영상이 재생되지 않는 에러를 해결해 봤습니다. 크롬 확장 프로그램은 크롬에 필요한 기능들을 추가해 줄 수 있지만 크롬 브라우저를 무겁게 하는 요인이기도 하고 지금처럼 정상적인 서비스를 방해하기도 합니다. 필요하지 않다면 무분별하게 설치하는 것은 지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